오늘부터 저 건너산에 갈비기를 해야 해. 아이고, 어서 일어나.
아,
그래야 내년 봄에 조라도 갈아먹지. 집에 사내가 없어서 너희들이 사내 몫을 해야 해.
엄마, 그러니까 빨리 언니를 시집 보내서 대를 사일 맞으면 될 거 아니야.
얘는?
아, 집집마다 일손들이 딸려서 야단인데, 아, 우리 집 같은 집에 누가 데릴 사이로 온단 말이냐.
아니야, 엄마. 언니가 동네 총각들한테 얼마나 관심거린데.
아니, 얘가?
그렇지 않아도 내년 봄에는 시집을 보낼 참이다. 한 사람 입이라도 덜어야지.
내가 먹으면 얼마나 먹는다고. 버섯장에 나가서 내가 먹는 거 벌지 않어.
여기 집안에 남자가 아무도 없는 집에 분녀가 동생과 엄마와 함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분녀라는 이름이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뭔가 와닿죠? 분녀, 분냄새, 아 잠깐만, 다른 거겠죠? 오늘의 영화 시작합니다.
우리 동네 남정네들 놀이판 하나 끝내준다니까.
근데 있잖아, 어젯밤 취발이탈을 쓴 남자 누구니?
뭐 얘는 치발이 춤이라면은 쥐알봉수 따라갈 사내가 없잖니.
아이고 아니야. 섭춘이도 취발이 춤을 얼마나 잘 추는데.
어머, 그럼 섭춘이도 취발이탈 썼니?
응. 취발이 탈은 섭춘이도 쓰고 봉수도 쓰고 독가막 없는 천수도 썼어요.
어머, 어머, 그러니?
아이고 깜짝이야. 야, 좀 살살 놓으면 못 쓰니?
사실 전날 마을에 잔치가 있었고 취발이탈을 쓴 남자가 분녀의 순결을 빼앗아 갔던 것이고, 그래서 분녀는 그 취발이탈을 쓴 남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이봐 분녀, 어젯밤 놀이판에서 내가 그 춤추는 거 봤지? 춤추는 거, 이?
혹시 박쥐 아저씨가 취발이 탈을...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난 말뚝 기타를 썼지. 응? <laughs>
어우 야, 다행이다. <laughs> 참, 다행이야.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누구야? 누구야?
나야, 봉수야.
이거 못 놔. 누가 보면 어쩌려고 이래.
아, 아무도 없어.
아이, 어서 놔.
나 분이 좀 안.
놓란 말이야. 바로 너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그래, 분녀? 왜 이러는 거야?
아니야, 아무것도.
부탁 있어서 왔어. 요번에 산삼캐로 산에 오르는데 그걸 얻으러 왔어. 분녀한테 매달 내리는 그건 말이야.
어머, 어머, 망측하게.
그걸 몰래 지니고 와야 소망을 볼 수 있대.
안 돼. 그걸 어떻게.
이봐 분녀, 내가 소망을 보면 나 혼자 먹을 것 같아? 분녀네 집에 쌀쌀이나 팔을 수 있다고. 그래야만 분녀를 내 셋이로 데려올 게 아니야.
어머, 기가 막혀 정말.
야, 근데 저 때가 더 과감했네. <laughs> 지금은 저런 이야기하면 바로 철컹철컹인데 이거 저 때는 뭐 굉장히 과감했네. <laughs>
내 부탁만 들어준다면 이번에 소망을 볼 수 있다고.
내가 어디 해줄까?
분녀는 사실 동네 모든 남자들에게 엄청나게 사랑받는 여자였는데 인기녀죠, 인기녀.
짱짜배 새끼야. 섭춘이가 처갓집 밭 좀 해준다고 뭐가 어때서 그래?
아, 인기 좋아 보입니다.
에? 분녀가 내게 시집만 오면은 난 분녀한테 아무 일도 안 시킬 거라고.
혹시 너 아니니?
에? 아니, 너라니?
아니야, 아무것도.
이 마을에서 배골치 않고 살려면은 이 섭춘이한테 시집 오는 것이 제일이야. 에?
누구야?
이젠 시집이나 가는 게 좋을 텐데.
남이서?
여자가 시집가는 게 뭔지 알아? 그걸 아느냐 모르냐 그 말이야.
너 정말 말 다 했어?
저런 저.
분녀가 취발이타를 잊지 못하는 이유는 첫 경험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처음이라고 무조건 그런 건 사실 아니겠죠. 예, 뭔가 이렇게 잘 맞았겠죠. <laughs> 잠깐만, 여하튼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웬일이야? 여길 다 찾아오고.
탈춤 추던 날 밤에.
그래. 아니, 분녀, 무슨 일인데 그래?
나 떠나기로 했어.
어디로?
만주로 가겠어. 거긴 노다지 천지라더군. 난 금광을 찾으러 떠돌다가 잠시 이 마을에 묵었을 뿐이야. 저 철새처럼 나와 함께 가지 않겠어? 가서 분녀와 결혼하겠어.
안 돼. 내가 왜 명준이를 따라가야 돼? 그럼 네가 그날 밤,
통방간으로 나와. 꼭 할 얘기가 있어.
한편 마을 남자들은 모두 산삼을 캐러 가는데,
그날 밤 명준이 너였지?
바로 나였어. 난 분녀가 좋았어. 시간 있어. 가자.
안 돼. 난 갈 수 없어. 그리고 명준이도 가지 마.
난 가야 해. 분녀가 안 가겠다면 나 혼자라도 갈 거야.
정 가겠다면 갈 수 없어. 하지만 나도 가고 싶어. 명준이를 따라서 어디든 가고 싶어. 그치만 난 갈 수가 없어. 엄마랑 동생을 놔두고 내가 어떻게 여기를 떠나.
분녀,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말보다는 행동이죠, 행동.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이게 가장 정확한 거. 어휴, 잠깐만, 물레방아가 이렇게. <laughs>
기다릴 테야. 돌아온다고 말해줘.
돌아올게. 꼭 돌아올게. 금덩이를 지고 돌아와. 분녀를 호강시켜줄게.
신발
아니, 쌀 한 섬을 준다고? 아이고, 원 이럴 수가.
감이요. <laughs> 내가 힘을 본 게 누구 덕분인데.
그럼.
분녀를 잘 주십시오.
분녀 네 생각은 어떠냐? 응?
그럴 수 없어요.
이봐 분녀.
저런 저.
난 소망을 봤다고? 이제 나도 부자야, 부자라고.
아이고, 자, 여보게 봉수. 우리 분녀 내가 고이고이 길렀지. 그저 여자는 행실이 좋아야지 좋은 데로 시집을 가는 거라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주머니. 요번 장날에 쌀 한 섬 탁하니 팔아드릴게요.
그래야지.
왜 남으라고 했어요?
분녀, 나를 어떻게 생각해?
아이씨, 아이씨는 안 되죠. 이건 도둑놈이잖아. 요새는 도둑이 아닌데 이때는 아니지.
분녀가 내 말만 잘 들으면 이 버섯장이 분녀 것이 돼.
이거 놔요. 왜 이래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무슨 상관이야, 인마.
누구든 분녀한테 손을 대는 놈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너 남자 혼났잖아. 저 자식 그냥.
봉수와 청혼을 먼저 했지만은 분녀는 나한테 시집을 와야 할 거야. 내 비록 소망은 못 봤지만 이번 멧돼지 사냥에는 내가 선창을 한다고. 그래서 멧돼지 머리를 이 오동나무 창에 끼워서 분녀한테 줄 거야. 그럼 분녀는 우리 마을 관습에 따라서 내 색시가 되는 거야.
싫어. 난 아무한테도 시집 안 갈 거야.
네가 소망을 본 덕에 당분간은 배골치 않고 살게 됐는데 멧돼지 사냥은 왜 하려고?
모르는 말씀 마세요. 내가 먼저 선창을 하지 않으면 분녀를 섭춘이 그놈한테 뺏기게 돼요.
자, 모두들 떠나도록 해. 어? 저 작년에 못 잡은 숫덫을 이번엔 꼭 잡아들어올게. 어? 알았지? 자, 출발들 해. 어이, 출발들 하라고.
이 멧돼지 머리는 어느 처녀에게 줄 건가?
이번엔 또 다른 남자 성춘이 멧돼지를 잡아오게 됩니다.
자, 받아. 이게 멧돼지 머리야. 내가 선창을 했다고.
아, 이거 봐, 봉수. 분녀가 자네 거라고? 아, 분녀를 차지하려면은 선창을 했어야지, 선창을.
안 돼. 그럴 수는 없어. 널 분녀한테 장가 보낼 수는 없다고.
나한테 시집 오겠다고 이런 건 아니잖아.
난 어떻게 살라고. 섭춘, 너 그러다가는 천벌을 받으려고 그래.
날 먼저 유혹한 건 솔가매야. 난 아무것도 모르고 빠져든 거야.
난 몰라. 네가 분녀한테 장가가면 난 콱 목을 메고 말 거야.
더러운 녀석 같으냐고.
어우, 근데 애경이 누님은 저 때도 굉장히 간드러지셨네. <laughs> 어우.
솔가매한테나 가보시지. 봉수가 그러더라.
분녀, 그게 아니라고.
비겁한 자식, 사내답게 졌으면 순순히 물러날 것이지 고자질하고 다녀, 이 자식아! 에?
죽여버리고 말 거야!
안 돼! 안 돼! 사람을 죽이면 난 어떡하라 그래, 석준이.
앞으로 내 앞에 얼씬거리지도 마라!
야, 임마. 근데 여자한테 이러면 온유월에도 서리가 이런 얘기가 있어. 근데 야, 애경이 형님 젊으셨을 때 진짜 한미모 하셨네.
난 분녀가 좋아. 그깟 솔가매와의 부질없었던 것이 무슨 상관이냔 말이야.
안 돼. 난 섭춘이와 결혼할 수 없어.
그 이유가 뭐야? 나와 결혼할 수 없는 그 이유가 뭐냔 말이야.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
예? 에? 뭐라고?
정말 봉수를 죽이려고 했는데 봉수는 뭐야? 분하지도 않아? 그냥 놔둘 거야? 그냥 놔둘 거냐고, 어? 봉수.
명준이와? 감쪽같이 날 속이다니.
날 용서해줘. 그리고 나 같은 건 잊도록 해줘.
그럴 순 없어. 명준이 그놈은 돌아오지 않아. 분녀는 누가 뭐래도 이 석준이 거야.
안 돼. 이러면 안 돼.
선장이야!
내 사람을 죽였어! 분녀야! 분녀야! 분녀 탓이 아니요. 그 죄될 거 없다고. 다 그 새끼들 그 팔자 소관이 어쩌갈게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응? 이 인연! 멀쩡한 총각을 둘씩이나 잡아먹은 이 마을에서 썩 물러가, 이년은 썩 물러가라.
봉수와 석춘이가 죽은 게 너 때문이라고 그 야단들이니 차라리 우리가 여길 떠나는 게 좋을 것 같고.
가면 어디로 간단 말이에요?
주인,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웬일이세요?
내 독가마에 내가 왔는데 뭐 안 된 거 있어?
아유, 아저씨가 독가마 신경 쓰분이 아니잖아요. 읍내 벌려는 자파성하며 그 또 뭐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근데 말이야, 야, 저 아가씨 누구냐?
저 분이라고요? 지가 일손이 딸려가지고. <laughs>
아, 저런 아가씨가 이 힘든 독가마 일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 나 여기서 며칠 묵을 테니까 방 좀 깨끗이 치워놔라.
예?
알았지? 아니, 천수는 어디 갔어?
나무하러 갔어요.
그래? 하, 이런 산골에 분녀처럼 예쁜 처녀가 있을 줄이야. 나한테 시집올 생각 없어?
보자마자 결혼. <laughs> 아니 근데 궁금한데 다들 왜 이렇게 미쳐하시는 거지? 그 정도는 아니신데 솔직히. 아 물론 이쁘시지, 이쁘신데 뭐 그 정도는 아니다. 미쳐서 결혼할 정도는 아니다.
분녀가 우리 집에 오겠다면은 비단으로 싸서 공주님처럼 모셔오지. 그리고 분녀네 식구들도 읍내에 집 한 채 얻어줄 수 있어. 잘 생각해보라고. 아, 잘 생각해보라니까.
그리고 쟨 또 왜 더 그렇게 다 거절하는 거죠?
그년이 원수로다. 그년에게로 가자. 가자! 인연! 어서 나오지 못해.
아이고, 왜 그러세요? 아이고, 잘못했어요. 용서 좀 해주세요.
아니, 아이고, 분녀야.
네.
아이고, 인연! 인연아! 인연아! 일어나! 일어나! 인연아! 인연! 저 한양년!
명준이, 난 어떡해. 이게 모두 명준이가 떠나가 버렸기 때문이야.
울고만 있을 필요 없어. 아무도 분녀의 착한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가까이 오지 말아요.
응? 이봐, 분녀. 난 분녀를 위로해주고 싶어. 분녀가 이 산골을 떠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이런 고생 안 하고 호강하게 사는데 왜 그만 들어.
이거 놔요.
이런 짐승 같은 놈이 지금, 야, 지금 그럴 상황이야 임마? 아이 새끼 이거 지금.
이봐, 이렇게 비싸게 굴 필요 없다고.
분녀, 왜 그래? 아파. 응?
괜찮아.
가게에 가서 장구장 가져와. 그리고 집에 들려서 나 며칠 더 여기 묵는다고 전해.
주인 말이야, 분녀한테 나쁜 짓 할지 몰라. 알았지?
그래도 우리 바보형이 마음은 착하다.
이봐, 분녀.
우리 바보형은 분녀와 주인의 <laughs> 가마 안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고, 사실 분녀를 좋아했었던 바보형은 엄청난 실망감에 휩싸이는데,
누가 너한테 청혼을 했어. 그저 버섯장 하는 박추 말이다. 호래비가 좀 멀어지만 입에 풀칠하기도 어렵고 누구 하나 우릴 도와주지도 않는다.
그만해요. 나물이나 캐러 갈래요.
아유, 너무 썰어.
산딸기를 먹다가 우연히 애경 누님을 보게 된 분녀. 남자도 분녀를 발견하고 서로 당황한 그중 분녀는 도망을 가게 되는데,
글쎄 분녀가 말이야, 어? 요번에는 박치하고 글쎄 놀아나고 있어.
오히려 마을 사람들에게 거짓 소문을 내는 애경이 누님.
요번에는 말이지 버스장 박주와 만난대 글쎄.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아니, 박치 아저씨마저 죽으려는 거 아니야?
누가 아니래?
어머, 어머, 생각이.
이리 나와라, 이년아. 이 나쁜 년 같으니라고.
무슨 일이야, 엄마?
어서 대, 어서 대라고. 어서 대라. 누구야? 아니 그런 짓을 하려면 대체로 도망가서 할 것이지. 명색이 고향에서 이게 무슨 망신이냐? 어? 이년 때문에 이젠 이곳에서 더 이상 못 살겠다. 아이고.
분녀는 이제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하게 되고, 야, 근데 이건 너무 억울하다 인간적으로. 애경이 누님.
내가 잘못했어요, 엄마. 하지만 내 잘못만은 아니에요. 엄마.
나하고 함께 읍내로 가자고.
아니 그 얘기가 그 사실이 아니라는데.
분녀와 버석장 박추가 놀아난 게 아니고 박추와 솔가매가 남몰래 매일 만났디야. 에? 그래서 솔가매가 소문날까봐 두려워서 분녀한테 뒤집어 씌운 거라는 것만 그래.
저런 나쁜 여자가 있다.
이것들이 그냥.
분노한 바보형은 사당으로 가서 불을 질러버리고, 역시 우리 바보형이 사람은 착해, 참 착해.
드디어 솔가매가 벌을 받는구먼. 그저 여자란 행실이 좋아야 하는 법이야.
결국 분녀는 엄마와 동생 그리고 마을을 떠나 읍내로 향합니다.
아니, 저애는 누구요? 응?
응? 저 애 좀 맡아줘야겠어. 심부름이나 시키고 밥이나 좀 먹여.
전 여기 싫어요.
얘 시퍼런 마누라가 살아있는 우리 집이라도 가겠다는 거야? 응?
여긴 술집 아니에요?
이봐, 아이 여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야. 정들면 괜찮다고.
뭐야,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이 뭐 술집에 팔아넘기는 거야? 와, 진짜 우리 분녀 인생도 참 기구하다, 기구해.
그래, 벌써 나 갈게.
그렇게 세월은 지나고 결국 분녀는 이곳에서 일하는 술집 여자가 돼버립니다.
저 한 잔 더 들라고. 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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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드려라.
아니 이년이 이게.
아유, 아유, 참으셔. 아유,
아이, 그 정말 승질나 못 빼겠네 이거.
아유, 글쎄 날 봐서 참.
언니, 이리 들어와요.
이리 들어와서 술이나 따라와.
아, 왜 이래?
청승맞게 혼자서 무슨 술 맛이 난다고.
돈이 있어야 색시라도 부를 게 아닌가.
도대체 어디서 온 손님이세요?
이곳저곳 정처 없이 떠도는 몸이요. 어디 마땅한 일자리도 없고 마땅한 계집이나 하나 얻는다면은 깊은 산골에 들어가서 화전이나 일구며 살고 싶지만은 어디 그런 계집이 있어야지요. 색시도 화전을 일구어 봤소?
벌써 예전 일이죠. 그때 금강에 미친 탄광 사내가 있었다.
그 사내를 잡아뒀어야 하는 건데.
그 사내가 금덩이를 지고 나타날지 어찌 아누.
이제 빈손으로 온다 해도 그 사내를 받아들일 수 없는 처지가 돼버리고 만거려.
색시가 어때서?
많이 변했어요. 밤마다 그 산골이 미치도록 생각이 나요. 이젠 모든 것이 지나간 옛 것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지금까지 분녀는 과연 남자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1982년 영화인데 주연 안소영 누님 참 고우시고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 반가운 얼굴 김인문 형님과 김혜경 누님 너무 좋은데, 고전 영화 리뷰, 이런 영화가 있으니까 현재 대한민국에 훌륭한 영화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영화 전문적으로 복원해 주시는 우리 프리즘웍스 항상 감사드리고 더 많은 고전 영화들이 복원돼서 저희들이 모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저는 대한민국의 고전 영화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영화 중독이었습니다.